가장 눈에 확 띄는 게 기본주택 백만 호, <laughs> 공공임대 삼백만 호. 실현 가능성을 보자면 없다. 기본주택 백만 호를 하려면 삼 기 신도시 네 개를 발굴해야 됩니다. 생각해보면 이십일 대 국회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정부가 발표를 합니다.
네.
규제를 완화해주겠다라고 하면 대부분 통과가 안 돼요. 국회 거주 의무라든지 취득세 부분이라든지.
네, 오랜만에 저희 월부티비를 찾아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인만 대표님.
안녕하세요, 김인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사실 저희가 딱 적기에 맞춰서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여러 가지 궁금한 내용들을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네.
우선 사월 십일에 총선이 있었어요.
<laughs> 네네.
선거가 있었는데, 자, 이게 실질적으로 그냥 내 삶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가늠이 잘 안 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총선의 결과가 부동산 시장의 향방에 좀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영향을 실제로 줄 것인지까지도 좀 궁금합니다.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크게 달라질 건 없다. 총선의 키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어.
어느 당이 과반을 차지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반을 차지하면 단독 법안 처리도 할 수가 있고 또 국회의장도 뽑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주도권을 쥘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개헌 지지선을 넘느냐. 이백 석. 이백 석 넘게 되면 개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헌법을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두 가지가 지금 보면 지금 이제 이십이 대 국회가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네.
이십일 대하고 뭐가 달라졌을까요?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지금 이제 야당이 과반 이상을 차지하고 압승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달라질 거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생각해 보면 이십일 대 국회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음.
그냥 의석 수가 좀 차이가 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열 석, 스무 석 차이가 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과반을 넘느냐 개헌을 넘느냐인데 지지선은 또 못 넘었습니다, 민주당이.
음. 못 넘었죠. 네.
그러면 뭐가 달라졌을까? 실질적으로는 달라진 건 없고요. 그러면 우리 시장의 수요자들은 기대감이라고 할까요?
음.
좋아지는 기대감이 있고 우려에 대한 기대감이 있거든요. 만약에 개헌 지지선을 넘었다, 이백 석 이상 차지를 했다라고 하면 일각에서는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음.
마음대로 뭘 개헌하지 않을까?
음.
주한미군 철수 문제도 뭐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미국이 트럼프 되면 막 불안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
그렇게 되면 투자 심리가 또 위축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또 개헌 지지선은 지켰어요. 그리고 과반은 차지했어. 그러면 이십일 대 국회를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 이십일 대 국회 최근 이 년 흐름을 보면 윤석열 정부 탄생하고 이제 이 년 정도 됐는데 여소야대였죠.
네. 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정부가 발표를 합니다.
네.
규제를 완화해주겠다라고 하면 대부분 통과가 안 돼요.
음.
국회에 막혀서 시행령으로 할 수 있는 부분만 통과가 되고, 국회 부분에 대해서 통과 안 된 법이 생각해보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음.
우리 일삼 대책 때 이천이십삼 년 취득세 중과세 빼주겠다. 법 개정해야 되잖아요. 지방세법 개정 안 됐습니다. 그리고 실거주 의무, 거주 의무 폐지 공약했는데 우여곡절 끝에 일 년 시간 끌다가 삼 년 유예로 때 막 일 년 동안 난리가 나니까 여당 야당 합의를 본 게 삼 년 유예, 법안 폐기도 아니고 그냥 삼 년 유예, 삼 년 후에 고민하자라고 그냥 넘겨버렸습니다.
그렇죠. 밀어놓은 거죠.
밀어넣어버렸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법안 처리들, 또 주택임대차 보호법 같은 경우도 뭐 이야기도 많이 있었고 안 됐잖아요. 그러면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갑자기 될까요? 거의 안 되겠죠. 저는 이십일 대 국회의 연장선이다 라고 본다면 갑자기 야당이 정책 기조가 바뀌어서 협조적으로 나온다? 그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이라는 게 상대적이에요. 저도 이제 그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좋아지고 있다. 아, 부동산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 또는 긍정적이다 라는 표현을 저도 모르게 쓰고 있는데 그 표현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집주인 입장에서 또는 부동산 시장의 통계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무주택자들이나 집을 사려는 분들 입장에서 본다면 집값 올라가면은 안 좋은 거잖아.
네.
상대적이죠. 이게 상대적인 부분이 좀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바라볼 때는 뭐 좋다 안 좋다는 표현이 좀 적절하지 않을 수는 있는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부동산 시장 입장에서 보면 긍정적인 요소는 별로 없다. 왜냐면 지지층들이 또 있잖아요. 이걸 협조를 해주게 되면 싫어하는 분들이 또 상당히 많아요. 아니 자기들이 투기했는데 왜 그걸 집값이 떨어진다고 왜 보호해줘야 되는 거야?
그냥,
미분양을 왜 사줘야 되는 거야?
음.
심지어는 영끌하신 분들 많잖아요. 왜 자기가 투기해놓고 영끌한 사람들을 왜 도와줘야 되는 거야? 라는 반발의 목소리가 여전히 많이 존재합니다. 쉽지 않아요. 공시가격 현실화 폐지도 사실은 끝났죠. 그게 법 개정 사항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정부가 발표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두 가지로 갈려집니다. 법 개정은 안 된다. 그러면 시행령으로 할 수 있는 것만 한다. 이천이십삼 년도 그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시행령을 바꿔서 뭐 여러 가지를 하는데 좀 한계가 있죠.
네.
그래서 부동산 시장 입장에서 보면 긍정적이진 않다. 하지만 지나치게 우려할 필요도 없다. 왜? 이천이십삼 년하고 똑같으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뭐 법안 개정을 우리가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그거 아니면 안 돼라고 한 적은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또 결국에는 이천이십삼 년의 연장선이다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더불어민주당의 부동산과 관련된 주요 공약이 있었는지, 잘 지켜질 수 있을지.
일단 뭐 공약이 있었습니다.
네.
공약이 없을 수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공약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기억나는 것만 좀 말씀드리면, 첫 번째 공약이 기본주택, 국민주거 국가가 책임진다라는 캐치프레이즈 안에 기본주택 백만 원, 공공임대 삼백만 원 해주겠다라는 내용이 첫 번째 내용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뭐 이공삼공, 사공 세대들을 위해서 삼십만 원 월세 지원 같은 거 해주겠다.
음.
그리고 육공팔공 노인층들을 위해서 요양비 이런 거 좀 지원해주겠다.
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철도 교통, 철도 지하화 뭐 이런 내용들 들어가 있죠.
네.
전세사기 특별법 내용도 있어요. 공공이 매입해주겠다 라는 내용이 공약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공약이 실행이 되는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나머지 부분은 사 차 산업혁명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국가 균형 발전 일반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저는 가장 눈에 확 띄는 게 기본주택 백만 원, <laughs> 공공임대 삼백만 원.
네.
이게 되면 이제 파격적이죠.
네.
백만 호가 엄청난 숫자인데 서민 주거 안정에 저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실현 가능성을 보자면 없다.
네.
왜냐하면 국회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주택 공급에 대해서는 국토교통부와 엘에이치가 주도권을 가지고 국회는 입법 지원을 해주는 거지 국회가 주택을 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편에서 보면 대통령 공약 사항을 그냥 집어넣어줬다.
아.
그래서 일관성 있게 다음에 대통령이 되면 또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봐야 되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백만 호가 얼마나 엄청난 숫자냐면요, 문재인 정부 기억나시죠?
음.
열심히 했잖아요. 집값이 막 올라가니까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 공급이 부족해, 공급을 늘려야겠다 해서 발굴한 게 삼 기 신도시, 고양 창릉, 부천대장, 인천 계양, 하남교산, 남양주 왕숙 일, 이 지구 이렇게 나옵니다.
네.
광명 시흥도 이제 추진될 거고요. 다 합치면은 한 이십오만 호 정도 됩니다. 물론 뭐 숫자가 좀 다를 수는 있는데 기본주택 백만 호를 하려면 삼 기 신도시 네 개를 발굴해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 때 총력 투쟁을 해서 발굴한 게 이십오만 호인데 지금 나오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 저는 그냥 의지의 표현, 백만 호 지어주겠지라고 이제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의지의 표현, 아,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우리 이십이 대 국회가 이렇게 노력을 한다라는 의지의 표현 정도로 봐줘야지 이걸 실제 하나?
네.
라고 기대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국민의힘에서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던 내용이 있어요. 수도권 철도 공약에 대해서도 이것도 향방이 그러면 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음... 국민의힘 공약 내용을 보면 그냥 하고 있는 거를 그냥 저는 가지고 왔다고 보거든요.
음.
혁신성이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아.
지티엑스 하고 있잖아요. 새로운 내용이 없어요. 지티엑스 같은 경우는 에이, 비, 씨 기본 노선 있고, 지티엑스-A가 얼마 전에 착공했잖아요.
네.
동탄에서 수서 구간 착공했고, 서울역에서 파주 운정 구간은 올해 말에 개통될 예정이고요.
음.
삼성역은 이천이십팔 년 환승센터 공사 때문에 좀 늦게 개통이 됩니다. 지티엑스-B가 이제 송도에서 남양주 마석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천삼십 년 지금 착공 들어갔죠. 지티엑스-C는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입니다. 수원에서 양주 덕정까지 연결이 되는 이게 기본 라인이고요. 여기에 또 연장해 주잖아요.
네.
지티엑스-C가 아마 춘천까지, 남양주 마석에서 가평 지나서 춘천까지 연장된다. 지티엑스-B가 춘천까지 가고 지티엑스-C가 천안까지 뭐 연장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언제? 빨라야 이천삼십오 년. 또 신설 노선들도 있습니다. 디, 이, 에프 라인이 있는데 이것도 일단 일 단계 구간이 앞서서 말한 에이, 비, 씨 기본 노선이 이천이십팔 년, 이천삼십 년이고 연장 노선이 빨라야 이천삼십오 년이고 이제 디, 이, 에프 신설 노선들은 추진하더라도 아무리 빨라도 이천삼십오 년은 좀 힘들지 않을까요?
저, 네. 그러네요.
이천사십 년?
어떻게 보면은 광역급행열차는 이미 사실 도입이 됐고 이미 네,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국회에 따라서 뭐 달라지지는 않고요. 그냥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지티엑스-A가 이천이십사 년에 개통이 됐는데 언제부터 추진된 줄 아세요?
네.
이천팔 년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처음 이야기했던 게 이천팔 년이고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그것도 부분 개통 몇 년 걸렸나요? A 노선이 빨리 됐던 이유는 또 있습니다. 동탄에서 수서 구간에 에스알티가 지나다녀요.
네.
공용 구간으로 사용을 합니다.
네.
공사비가 적게 들어가요. 그래서 A가 빨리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신설로 들어가게 되면 B나 C처럼 이천삼십 년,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지나치게 흥분해서 지금 빨리 그 노선 막 디, 에프 노선 빨리 선점해야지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결국은 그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선거가 끝나고 그럼 앞으로 사 년 동안 수혜를 받을 뭐 지역이나 분야 혹은 조금 악재가 좀 있을 것 같아 보이는 지역이나 분야가 있을지도 좀 궁금할 것 같거든요.
우리가 정부가 발표하고 또 그걸 법안을 기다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네.
그게 이제 처리가 잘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거주 의무라든지 취득세 부분이라든지 해주기로 했는데 이게 처리가 잘 안 된다고 한다면 부동산 시장 입장에서는 긍정적이진 않잖아요.
음. 어.
그렇다면 뭐 토지거래 허가는 좀 다른 문제이긴 합니다만 이게 규제가 빨리 풀리지 않는다라고 본다면 부동산 시장 입장에서는 회복하는데 생각보다는 또 약간 발목을, 물론 이거 하나만 가지고 발목이 잡히지는 않습니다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요.
정책, 금리, 입주 물량, 전세, 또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이게 맞물렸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오는데 일단 정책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제동이 좀 걸릴 가능성이 높죠.
어.
그러면 앞으로도 정부는 법안 개정에 대한 규제 완화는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아예 추진 자체를 안 하겠죠.
음.
공시가격도 그렇고.
음.
그러면 공시가격만 보더라도 현실화 폐지가 이제 법안으로서는 불가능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이거는 국민이 이렇게 심판을 했다. 하지 말라고 한 거 아니냐 라는 논리를 대면 정부가 지금 선거 결과를 보고도 그걸 밀어붙인다? 부담스럽죠.
네.
무리죠. 많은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공시가격을 이제 앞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음.
내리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네.
라고 본다면 보유세 부담이 어, 다시 또 늘어나는 거 아니야?
아.
혹시라도 또 법안을 만들어서 또 규제 법안? 우리 그런 트라우마가 좀 있잖아요.
네.
그런 게 나오면 또 아, 세금 부담이 늘어나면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또 뭐가 맞물리냐면 일단 금리가 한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우리 유월에는 미국이 기준금리 내릴 거야.
네. 음. 음. 네.
바이든이 될지 트럼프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뭐 십일월에 미 대선이 있으면 금리 세 번은 내려야 돼요.
어, 네. 음.
그럼 유월에 내려야 세 번 가지 않겠어? 미국이 세 번 내리면 한국은행이 적어도 하반기에 한 번은 내릴 수 있겠다라는 게 나름대로의 공식이었는데 최근에 한 한 달? 한 이 주 사이에 뭔가가 달라져요.
분위기가, 네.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왜 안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요.
안 떨어져요. 오히려 올랐습니다. 이제 근원 물가를 봐야 되는데 근원 물가가 이게 궁극적으로는 미국의 경기가 너무 좋아요.
아.
집값도 올라가고. 참 이게 아이러니하는 게 경제라는 건 너무 좋아도 안 되고 너무 내려가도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거슬러 올라가면 저금리, 오늘 많이 풀었잖아요.
네.
코로나도 그렇고 그 이전에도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때부터 풀었는 후유증이에요. 지금이. 돈이 많이 풀리니까 경기가 좋아지고 물가가 올라가는 거고요.
음.
근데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일단 풀 때는 화끈하게 풀어요. 급한 불부터 끄고 나중에 잡지.
음.
지금이 나중에 잡지입니다. 그래서 금리를 올려서 잡아야 되는데 뭐 구 퍼센트 팔 퍼센트에서 내려오긴 했는데 여기서 더 안 내려가요. 경기가 좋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과연 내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지금 좀 회의적인 시각이 많습니다. 그럼 미국이 금리를 못 내리면 이게 맞물린다니까요.
아.
기대를 했잖아요. 하반기에 한국은행이 내리지 않을까? 그걸 기대하고 집을 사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매매 시장은 기대에 죽고 살거든요.
네.
금리가 생각과 다르게 갈 수도 있겠네? 정책이 안 풀릴 수도 있겠는데?
네.
또 불안한 마음, 이게 피로가 누적이 되는 거죠. 여기에 이제 피에프, 피에프 어떻게 될까? 사월 위기설은 뭐 사월에 어떤 건설회사들이 부도가 나고 뭐 뻥 터지진 않겠으나 이게 해결되진 않았잖아요. 사월 위기설 피에프 문제가 해결이 되려면 결국에는 분양시장이 좋아져야 되고 금리가 내려가야 건설회사들이 분양을 하고 미분양이 소진이 되고 물에 빠진 허우적대는 건설회사들이 탈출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보이지 않잖아요.
이런 게 계속 누적이 되면 결국에는 심리적인 압박 요인이 되고 부동산 시장 입장에서는 부정적인 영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국회 하나만 가지고 뭐 집값이라든지 부동산이 어떻게 되고 이건 아닌데 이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누적이 되고 있다는 거죠. 총선이 끝났다는 얘기는 불확실성이 일 단계는 끝났다 라고 볼 수는 있는데 두 번째 불확실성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음.
규제 진짜 안 풀리는 거야. 도대체 그러면 또 어떤 반부동산적인 규제 대책이 또 나오지 않을까?
뭐가 나?
불확실성이 또 다른 시작이기 때문에 이런 게 앞서서 말해서 누적이 된다면 저는 하반기는 반등 정도, 폭등은 아닙니다.
음. 네.
절대. 지금 추세를 보더라도 이제 이천이십사 년 되고 서울 아파트 거래량도 그렇고 좀 반등? 회복? 저는 이걸 상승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음.
보합 흐름에서 약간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이제 속도를 내서 거래량이 오천 건 이상 올라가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또 그 이전을 보더라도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한 사천에서 오천 건 정도가 기본이었고요.
음. 음. 네.
많게는 만 오천 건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면 잘 나올 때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 거래량이 뭐 삼천팔백 건 정도, 서울 아파트가 그게 잘 나왔을 때예요.
네.
최근 일 년 반 흐름을 보면 그게 잘 나왔을 때고 안 나왔을 때는 천사백 건에서 천팔백 건, 최근에는 이천팔백 건, 삼천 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게 높아진 건 아니지만 추이를 보면 조금씩 회복은 되고 있다라는 건데 이게 회복 속도를 올리기에는 좀 제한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 규제 정책이 혹시 나올 수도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 원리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부동산 정책의 메커니즘은요, 집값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한마디로 과열이 되면, overshooting이 되면 규제를 하는 거고요. 집값이 많이 내려가면 undershooting이 되면 규제를 푸는 겁니다.
음.
그럼 문재인 정부에서 왜 규제를 했을까요?
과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과열이 되니까 규제를 하는 거예요. 그게 더불어민주당이라서 규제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음.
반대로 우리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막 금리 올라가서 집값 떨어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그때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됐다.
음.
똑같이 규제를 풀어줍니다. 그거는 다른 문제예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대통령이었다? 규제합니다.
아.
만약에 제가 대통령이었다? 집값 올라가면 저는 더 무섭게 할 겁니다. 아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통계를 보든지 여러 가지를 보면 지금이 집값이 과열인가요? 냉각인가요? 보합이에요.
아.
주간 변동률로 보면 플러스 영 점 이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까지가 보합인데 지금이 그냥 영 점 영일, 서울은 영 점 영삼 또는 뭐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네.
안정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 거기 나서서 만약에 국회가 야당이 과반을 차지했다?
음.
제가 야당 대표라고 생각해 보면 아니 안정을 찾고 있는 부동산 시장에 우리가 규제를 한다고? 괜히 규제해가지고 뭔가 결과가 안 좋게 나와요.
네.
그 뒤책임은. 우리 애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나서가지고 너 왜 공부 안 하니? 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지금 안정이 되고 있는데 왜 굳이 나서서?
굉장히 솔직하게 하지만 또 단호하게 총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